초긴장 상태 구제역 발생, 소, 돼지 등 발굽이 두 개인 우제류 동물과에 나타나는 현상인 구제역은 입과 발굽 주변에 물집이 생기는 바이러스성 가축 전염병인데요. 아직 명확한 치료법은 없다고 합니다. 이번에 최근 충북 청주시에 이어 증평군의 소 사육 농장 6개소에서 구제역이 발생했는데요. 감염은 일반적으로 감염 동물의 수포액이나 콧물, 침, 유즙, 정액, 호흡 및 분변 등의 접촉으로 감염이 되고 감염 동물 유래의 축산물에 의한 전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파성이 매우 높아서 감염된 동물과 접촉하거나 오염된 지역을 출입한 사람, 그리고 차량, 의복, 사료, 물, 기구 등을 통해서도 전파가 일어나고 공기를 통한 전파의 경우 육지에서는 한 50km, 바다를 통해서는 250km 이상까지 전파된 보고가 있어 전파성이 무시무시한 감염병입니다. 특히 감염축은 구제역 증상을 나타내기 전에도 이미 바이러스를 배출하기 시작하면서 질병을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백신 접종을 하면 전파 차단과 예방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므로 축산 농가로는 백신 접종을 통해 항체 형성률을 높이고 축산 농가로는 백신 접종을 통해 항체 형성률을 높이는 게 현재로선 최선의 대비책이지만 거의 19년도 이후로 다시 발생해서 백신 접종을 하든 이미 감염된 가축은 살처분을 하든 해서 더 이상 피해가 더욱더 커지지 않도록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